없고 최고의 현역 가왕이시죠. 인기 가수 박서진님의 무대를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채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나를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바보 같은 사나이. 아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도 시장님께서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술 푸드 페어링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게 그 술이에요? <laughs> 제가 막걸리예요? 그 대상 수상한 막걸리예요? 축하드려요. <laughs> 네? 한잔 하라고요? 아, 저는 그 한잔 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노래할 때는 노래를 해야 되니까 음주 가무를 할 수 <laughs> 음주 가무를 할 수 없으니까 일단 저는 갈 때 한 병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박서진 정말 잘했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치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나도 알고 있어요. <laughs> 어떻게 잘생겨지냐면 저처럼 문경의 공기를 마시면 돼요. 제가 한 이틀 정도 문경에 있으면서 문경을 좀 돌아보고 다녔거든요. 정말 볼거리도 많고 저희가 알고 있던 곳 외에도 정말 가볼 곳 많고 즐길 것 많은 곳이 문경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오셔가지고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문경 한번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주시는 거예요? 아, 누나 감사해요. 감사해요. 생탁배기, 생탁배기, 진짜 배기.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더 신나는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의 진아야 들려드릴게요. 박수 많이 주세요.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 아이, 뭘 또 그 선물을 주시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연탄빵이에요. 저 아까 전에 사 먹고 먹었는데 또 사주셔서 진심으로. 이것도 비쌀 텐데 두 개 사면 12,000원인데. 아우, 감사하게. 사과 모자 쓰고 오셨네. 잘 어울리네. 이쁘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막걸리랑, 아, 좀 이따가 아니라 오늘 끝나고 막걸리랑 같이 먹을게요. 아, 사파리. 진짜 백이래. 나 뭔 노래 했죠? 진아야, 진아야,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제가 얼마 전에 현역가왕에서 1등을 했고 앞으로 여기 아자개 시장 더 잘 되라는 의미에서 장구를 치면서 광대를 한 곡 올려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광대 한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어디서 왔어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어디 광내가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함성 주시고 박수 주시고 사과예요. 감사합니다. 시장님께서 사과까지 사과 감홍 사과래요. 시장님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15만 원 그거 하나에.
네?
15만 원.
이게 15만 원이에요?
15만 원짜리 백화점.
와.
신세계 백화점 가보라고.
신세계 백화점에 들어가는 30만 원이에요? 와.
30만 원.
와. 아, 뚜껑이 가운데 열리는 건 진짜 비싼 건가 봐요. 우와, 이거 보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네? 횡재했다고요? 횡재했어요. 누나 갈 때 사서 드세요. <laughs> 저도 공짜로 받았어요. <laughs> 지금부터 신나게 메들리를 들려드릴 테니까 즐겁게 남 큰 소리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을 그냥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시룩시룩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예! 뭐 하나 하나 하나. 이거 하나에 5만원씩 짭이다. 잘 있거라 문경새재야. 미스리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날은 기다리야 김치가 많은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마 버리지마. 또다시 찾아오마 문경새재야.
문경사과 맛있어요. 약도라는 최고야. 오늘은 기나기야 잊으라 말은 날이 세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문경 세제가 좋다. 예! 시장님 춤추는 거 처음 봐요. 헤어지면 만나보고 시들하고 몹쓸거리네 신사. 생각사로 제발 청춘. 여러분 신나십니까? 신나 신나 소리 질러! 사랑을 팔공산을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정의 등불 다시 홍도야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간혹 사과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앵콜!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비가 오더니 시장님이 춤을 추고 나서 비가 그쳤어요. 날씨 요정인가 봐요. 아, 시장님 감사합니다. 아, 최고로 감사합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최고일 거. <laughs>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안 돼요.
금방 만났는데 금방 헤어지는 것 같죠. 그리고 사과가 6개 들었는데 우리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 이거 시장님 하나 드리고, 아, 시장님 주셨지만 시장님도 하나 가져가세요. <laughs> 그리고 저희 안무팀 하나씩 가지고 저 하나 가지면 딱 맞거든요. 네?
나는
누나 하나 달라고요? 이 박스 가지세요. <laughs> 뻥이야. <laughs> 이제 마지막 곡을 정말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매주 토요일 살림남 10시 35분 방송이 됩니다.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 매주 월요일 제가 프로그램 하나를 맡았어요. Welcome to 찐이네 9시 10분에 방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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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주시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 나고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문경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이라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박서진, 박서진 하는 이유가 있네요. 아, 너무 멋진.